제2절 종교 및 사상의 투쟁기. 이 기간은 서기 1648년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신교운동이 성공한 이후 1789년 불란서 혁명이 일어날 때까지의 140년 기간을 말한다. 문예부흥과 종교개혁에 의하여 근세인들은 신교와 사상의 자유로부터 일어나는 신학 및 교리의 분열과 철학의 싸움을 면할 수 없게 되었다. 가인형의 인생관과 아벨형의 인생관은 이 기간에 확립되었다. 가인형의 인생관. 문예부흥운동은 모든 것을 자연과 인간 본위로 대치시켰다. 즉 이성과 경험에 의한 합리적인 비판과 실증적인 분석을 통하여 그들의 가치를 높이는 인생관을 확립하였다. 이러한 인생관은 자연과학의 발달로부터 오는 자극으로 인하여 인생에 대한 인식 사유의 방법론의 두 가지 형식을 밟게 되었다. 하나는 연역법에 의한 이성론이요, 또 하나는 귀납법에 의한 경험론이다. 불란서의 데카르트를 비조로 하는 이성론은 모든 진리는 인간이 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이성에 의하여서만 탐구된다고 주장하였다. 이에 대하여 영국의 베이컨을 비조로 하는 경험론은 모든 진리는 경험에 의하여서만 탐구된다고 주장하였다. 신을 떠나서 이성을 존중시하는 합리주의 사상과 경험의 토대를 둔 인간 중심의 현실주의 사상은 자연과 인간을 신으로부터 분리하였다. 문예부흥은 인간이 내적인 성향을 따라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길을 막고 외적인 성향만을 따라서 사탄 편으로 돌아가는 길을 열어주는 가인형의 인생관을 낳았다. 가인형의 인생관은 18세기에 이르러서는 역사와 전통을 타파하고 인생의 모든 것을 이성적 또는 현실적으로만 판단하며 불합리한 것이나 비현실적인 것을 철저히 배격하여 신을 부정하였다. 이것이 바로 계몽사상이었다. 가인형의 인생관의 영향을 받아 영국에서는 허버트를 시조로 하여 초월신교가 생겼다. 초월신교는 단순히 이성을 기초로 한 신학을 세우려 한 것이었다. 19세기 초엽 독일의 헤겔은 18세기 이후에 일어난 관념론 철학을 대성하였다. 불란서에서 일어난 무신론과 유물론의 영향을 받아 그를 반대하는 헤겔 좌파의 파생을 가져왔다. 헤겔 좌파인 슈트라우스는 예수전을 저술하여 성서에 나타난 기적은 후세의 날조라고 부정하였다.
포이에르바흐는 그의 기독교의 본질에서 사회적 또는 경제적 여건이 종교 발생의 원인이 된다고 설명하였으며 이러한 그들의 학설은 유물론의 뒷받침이 되었다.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변증법적 유물론을 제창하였다. 그 후에 가인형의 인생관은 더욱 성숙하여 오늘날의 공산주의 세계를 이루게 된 것이다. 아벨형의 인생관. 종교개혁 운동으로 말미암아 철학과 종교는 창조 본성을 지향하는 입체적인 아벨형의 인생관을 수립하게 되었다. 아벨형의 인생관은 더욱 고차적인 신을 지향하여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었다. 독일의 칸트는 서로 대립하여 나왔던 경험론과 이성론을 흡수하여 새로이 비판 철학을 세움으로써 내외 양면을 추구하는 인간 본성의 욕망을 철학적으로 분석하여 철학적인 면에서 아벨형의 인생관을 개척하였다. 사유하는 능력, 즉 나의 오성의 자발적인 작용에 의하여 나의 주관적인 형식, 이것은 선천적이며 초경험적이다를 가지고 대상으로부터 오는 다양한 감각을 통합하고 통일하는 데서 인식이 성립되는 것이라고 하였다. 칸트의 학설을 받아 피테를 비롯하여 쉘링, 헤겔 등이 배출되었던 것인데 특히 헤겔은 변증법으로 철학의 새로운 면을 개척하였다. 종교계에 있어서는 종교적 정열과 내적 생명을 중요시하여 교리와 형식보다도 신비적 체험에 치중하는 새로운 운동이 일어났다. 경건주의는 독일의 스페너를 중심하고 일어났다. 전통적 신앙을 따르려는 보수적인 경향이 강하고 신비적인 체험에 치중하였다. 웨슬레 형제를 중심한 메소디스트파를 일으키게 되었다. 영국에는 신비주의자 폭스를 비조로 한 퀘이커파가 일어났다. 스웨덴보리는 저명한 과학자이면서 영안이 열려서 천계의 많은 비밀을 발표하였다. 아벨형의 인생관은 성숙하여 오늘의 민주주의 세계를 이루어 놓았다.